지금 미라클 언어훈련소 2개월 정도 다니고 있는데요. 처음에 공개 설명회 들었을 때는 정말 이게 가능할까? 4달 만에 그렇게 어려웠던 영어라는 게 가능할까 생각을 했었어요. 지금 2달 다니고 있는 느낌은 저는 이제 대학에서 강의를 하고 있는데 그동안 영어를 나름대로 한다고 했었지만 자신감 없었던 부분이 외국어인지라 영어였었거든요. 근데 목사님께서 공개 설명회 때 알려주셨던 그 원리를 이용한 강의, 훈련을 위한 강의, 이게 가능하지 않을 거라 생각했었는데 정말 가능하다라는 거를 느끼게 되더라고요. 그때그때마다 예복습을 해주셔서 따로 공부를 할 필요가 없었고요. 그래서 초등학교 3학년인 저희 아들도 굉장히 재밌게 같이 다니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 저는 이제 원서라든가 영어 원서라든가 논문을 볼 때 있어서 문장의 구조는 이제 확실히 보이고요. 단어만이 <laughs> 남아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그 영어의 원리라는 거, 그 원리라는 게 참 이렇게 신비하구나, 영어가 합리적으로 되어 있구나라는 거를 깨달았고요. 이런 거를 알려주실 수 있는 그 목사님이 하루에 3시간 반씩, 일주일에 4일씩 수업을 하시는 게 저도 가르쳐보는 사람이라서 굉장히 어려울 거라 생각을 했었는데요. 배우고 있는 저희들보다 더 신나서 더 열정적으로 가르치실 수 있는 거는 최용수 목사님밖에 하실 수 없을 것 같아요. 네, 그건 참 존경스럽게 생각됩니다. 우선은 공개 설명회 한번 들어보시면 하신 대로 하시니까 믿을만 하실 겁니다. 네.